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벌써 25년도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네요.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매년 이 시기가 되면 법인 대표님들께 연말에 꼭 챙기셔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법인 대표님들을 위한 인사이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연말이라 약속도 많으시고 송년회 일정도 많으시겠지만 시간 내서 오늘 영상은 꼭 챙겨보시길 바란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12월 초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시기에 대표님들께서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일은 올해의 예상 이익을 예측해보는 겁니다. 지금쯤이면 적어도 9월 말 기준까지는 가결산 자료가 나와 있을 텐데요. 조금 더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이미 회사 담당자 아니면 세무사 사무실 직원분께 요청을 해서 10월 말 기준 가결산 자료도 받아보셨을 겁니다. 저희가 업무를 도와드리는 대다수의 중소기업은 회사 내부에 회계팀을 두고 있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회계 프로그램도 구독해서 사용하시지 않으시기 때문에 회사의 재무 상황이나 손익 현황을 중간 점검하기 위해서는 세무사 사무실 담당자에게 가결산을 요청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아직 9월 말 기준 내지는 10월 말 기준 가결산 재무제표를 받아보지 못하신 대표님들께서는 지금이라도 요청을 하셔서 12월 중순까지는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2025년도가 끝나가는 시점에 왜 중간 가결산 자료가 필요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대표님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 바로 중간 가결산 자료가 25년도 1년치 전체의 예상 이익을 예측하는 데 쓰이기 때문입니다. 9월 내지 10월까지 정리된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해서 좀 더 정확한 예상 이익을 뽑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예측한 수치는 올해 안에 대표님께서 하셔야 하는 의사결정에 계속적으로 쓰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가결산 자료를 요청하고 예상 이익을 산정해 보는 것입니다. 올해 말 시점으로 예상 이익을 산정해 보셨다면 그 다음으로 대표님께서 하셔야 할 일은 내년 3월에 내게 될 법인세를 미리 산정해 보는 것입니다. 법인세는 반드시 내야 하는 세금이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결국 자금의 유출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세를 미리 산정해 보는 것은 두 가지 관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연초에 회사의 유동성을 체크하고 자금 스케줄을 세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 3월 말에 유출이 예견되어 있는 법인세 규모에 따라서 원재료 구입 스케줄이 바뀔 수도 있고요. 외상대금 결제와 맞물려서 자금 계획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세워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법인세를 예측해보는 과정에서 검토가 누락된 공제 감면 항목들이 있는지 미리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적용해오던 공제 감면 항목들을 놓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요. 새롭게 적용 가능한 항목들이 있는지에 대한 검토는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체크해 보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으로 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이익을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검토해 보는 것입니다. 12월이면 시기적으로 너무 늦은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대표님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직 회사 장부가 마감되기 전이기 때문에 회사의 상황에 맞춰서 몇 가지 이익 제어 방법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또 실제로 그에 맞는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회사의 예상 이익 규모와 연동해서 성과금 내지 상여금을 추가적으로 활용해 본다라든지 퇴직연금 불입을 통해서 추가적인 이익 제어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그로 인한 소득세 부담과 가용자금의 규모 등을 고려해서 가장 유리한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회사의 이익 제어는 법인세 부담을 직접적으로 줄이면서도 회사에 누적되어 있는 이익잉여금에 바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장부가 마감되기 전에 가능한 이익 제어 방법을 찾아보는 과정은 이 시기에 꼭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올해 배당을 한 번도 진행하지 않은 회사가 있다면 올해가 끝나기 전에 중간 배당을 계획해 보시길 바랍니다. 과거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어. 배당이라는 제도는 회사에 누적된 잉여금을 가져가는 가장 안전하면서도 확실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배당을 꼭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관리하는 업체 대표님들께는 매년 적정 배당을 제안 드리고 있는데요. 세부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적정 배당 규모를 제안 드리지 않으면 대부분 대표님들은 2천만 원을 넘기지 않게 됩니다. 2천만 원을 초과하는 배당은 대표님의 다른 소득과 합산되어서 소득세나 건보료 부담이 오른다라는 것 때문이죠. 하지만 배당에 따른 세부담 증가 효과와 잉여금 제어에 따른 세금 절감 효과를 케이스로 분석해보면 적정 배당 규모를 산정해볼 수가 있게 되고요. 당장의 세금에 매몰되기보다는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절세를 바라보고 매년 배당의 시기와 규모를 결정하시는 것이 대표님께 더욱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배당을 할지 여부는 회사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대표님께서 세우신 자금 계획 안에서 회사에 유보해 놓아야 할 자금과 exit할 수 있는 자금을 구분해 놓으시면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기에 반드시 고민해 보셔야 할 의사결정은 주식 이전을 할 것인지 여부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매년 반복해서 실천해 오신 대표님이라면 매년 이 시기에 연말 예상 이익을 예측하고 계실 겁니다. 주식 이전의 시기를 결정할 때도 매년 이익을 예측해 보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올해 이익이 과거에 비해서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회사라면 올해가 가기 전에 가족이나 가족 법인으로의 주식 이전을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반대인 케이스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올해 이익이 과거에 비해서 감소했고 앞으로도 이익의 감소가 예견되는 상황이라면 주식 이전의 시기를 뒤로 미루거나 주식 이전을 몇 차례에 쪼개서 진행하는 것이 세부담 측면에서 더욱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상장 주식의 평가 방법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평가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지는 않을 거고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회사의 이익은 주식가치 평가에 있어서 순손익 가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되는데, 쉽게 말해서 이익이 증가하면 순손익 가치도 덩달아 오른다라는 거죠. 이 순손익 가치가 낮게 설정이 되면 회사의 순자산가액의 80%까지 주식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고요. 반대로 순손익 가치가 높게 산정이 되면은 회사의 순자산가액 대비해서 150%에서 크게는 300%까지 주식가치가 뻥튀기 될 수가 있습니다. 비상장 주식 가치평가에 이러한 특성을 알고서 회사의 상황에 맞는 주식 이전의 적정 시기를 선택하게 되면 동일한 결과를 얻더라도 세부담은 더욱더 줄일 수 있는 의사결정이 가능해지게 되죠. 같은 맥락에서 아직 회사를 설립한 지 3년이 경과하지 않았지만 내년에는 3년 경과를 앞두고 있는 계속해서 성장하는 회사의 대표님께서도 올해가 가기 전에 회사 주주를 재구성하는 의사결정에 대해서 꼭 검토하셔야 됩니다. 3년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 법인 대표님들께서 꼭 해야 할 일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첫 번째로 올해의 예상 이익을 예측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 내년 3월에 내게 될 법인세를 미리 산정해 보고 그 결과를 토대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이익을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검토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끝나기 전에 중간 배당 계획을 해보라는 말씀과 함께 올해 주식 이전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꼭 점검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올해가 얼마 남지 않는 지금이 매우 중요한 의사결정 시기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실천에 옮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